새로 나온 거 있나요?
어, 아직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laughs> 네. 제가 말씀드린 애가 얘입니다. 내가 보기에 그래서 안 만드는 거야. 이게 아직, 아직 잘 나가니까. 아, 이것도 참 후속 나오면 좋을 텐데. 아임삭은 제품 잘 만들어요. 늦게 만들 뿐. 제가 기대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임삭에서 나오는 임팩류들이나 드라이버류들을 기대하는 이유가 정말 있어요. 계양이 부스 진열 되게 잘, 잘 해놨네. 한번 둘러보고 궁금한 거 한번 찍어봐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요거 송풍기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친구예요?
네. 아니요, 얘는 송풍기가 좀 출시된 지 오래됐습니다.
아, 오래됐어요?
네네네.
아, 삼십육 볼트구나.
네, 삼십육 볼트입니다.
이게 아마 영상으로는 감이 안 잡히실 수도 있는데 여기 앞에 보세요. 요게 되게 짱짱하게 잘 되어 있는 거거든요. 되게 예쁘게 생겼다. 돌고래 마냥 생겼어요. 와, 이거 언제 나온 거예요? 왜 몰랐지? 이거 언제 출시됐었던 거예요?
얘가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오 년 됐어요?
네네네.
그래, 계양이 잘 만든다니까. 오 년 전이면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이군요. 그래서 제가 몰랐던 거군요.
<laughs>
<laughs> 혹시 계양에서 신제품 출시된 게 있을까요, 이번에?
신제품이요?
네.
요번에 이제 곧 출시될 건데, 네.
곧 출시될 건데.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그, 그, 네, 자동 스크류 드라이버라고, 요번에 이제 얘는 기존에 나왔었는데, 자동 스크류 드라이버라고 이제 auto feeder가 신규로 이제 출시될 계획이 있습니다.
오, 매거진! 오! 네. 네. 얘는 출시 계획인 거예요? 아직 출시 안 됐고?
출시 아직 안 됐습니다.
아직 안 됐고.
요번 달에 출시할 거예요.
아, 뭐가 달라진 건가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게 지금 옛날에는 장착을 했을 때 버튼이 양쪽에 있어 가지고 쉽게 장착, 탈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스트립 백 기능이라고 스트립이 걸렸을 때, 걸렸을 때 밑으로 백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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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죠.
그, 그렇게.
어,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네. 미출시잖아요, 아직까지.
네, 아직 미출시된 거라서요.
<laughs>
올라가면서 걸렸을 때 스트립 백 기능이 이렇게,
어, 아, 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백 기능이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씹히면 그냥 위로 올려버리잖아요. 그러면 원래 피스는 버려야 되는데.
네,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미세 조절이 가능해 가지고 피스를 조금 더 받거나 조금 더 뺄 때 이런 미세 조절까지 할 수 있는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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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계로도 후진 기능이 있는 건가요? 만약에 피스 박힌 거 뺄 때, 네네.
요 기계요? 요 기계는 뺄 때는 이제 역회전 해가지고 빼는 거고, 이제 정회전 해가지고 박는 거고, 이제 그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신제품이 곧 출시가 될 예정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십육 볼트 탄창형 시리즈라고 이런 cut saw가 있습니다.
역회전, 네네. 네, 네네. 네. 오! 와, 네.
탄창형의 임팩 해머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 요번에 이제 그 cut saw까지, 그 미니 cut saw까지 까지 한 손 작업이 가능한.
제가 한손 커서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저 혹시 한 번만 써봐도 될까요?
<laughs> 네, 써보십시오.
혹시 뭘 자를 수가 있을까요?
요 파이프 한번 잘라보시죠.
안전하게. 어, 있네, 있네. 혹시 피브이씨 파이프 말고는 없을까요?
요게 이제 피브이씨 파이프고,
아니, 피브이씨 파이프 말고 뭐 얇은 금속 같은 거라든지.
금속이요. 금속은 저희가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박람회니까. 아, 이거 얇은 금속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사실 왜냐면 이게 피브이씨 파이프는 이제 <laughs> 얘는 그럼 출시가 된 제품인 거예요?
걔는 아직 출시가 안 됐고요.
네.
요번 달에 저희가 생산해가지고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출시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저는 이게 되게 꽤 고무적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계양도 십육 볼트잖아요. 기존의 십이 볼트 라인의 제품들이 아니기 때문에 힘이 사분의 일 정도 더 센 거죠. 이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센 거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이 어차피 계양도 우리가 고용량 배터리가 나오고 그렇게 됐을 때 이런 제품들이 많아지는 거는 저는 되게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 뭐 일반적인 하이 토크의 힘을 바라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들을 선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작고 컴팩트하기도 하고 가볍기도 하고.
네. 네.
요거 한번 써봐도 될까요?
네, 써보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 계양이 매거진 잘 만들어.
백기능 한쪽만 눌러도 백기능 됩니다. 네.
음, 네네.
네.
잘 만들어요. 계양이 매거진은 부드럽게 잘 들어가요. 원래 계양 매거진 유, 계양 매거진은 원래 유명하죠.
네.
혹시나 또 다른 새로운 제품은 없을까요?
다른 새로운 제품은 현재 이제 요 두 모델이고, 나머지는 기존에 이제 나와 있던 것들, 뭐 임팩이라든지 저희 H 시리즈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그런 모델들이 이제 요번 전시회 때 지금 홍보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그럼 한번 둘러보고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양은 H 시리즈라고 유명하거든요. 뭐 하이 퍼포먼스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최근에 찍었던 그런 제품군들도 몇 가지가 있고, 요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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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뭐 임팩트 드라이버, 뭐 드라이버 렌치, 렌치가 없네? <laughs> 뭐 하여튼 요렇게 H 시리즈가 있고, 지금 얘기하듯이 이렇게 탄창 시리즈란 게 있어요. 이거 되게 영화에서 본 장면 같은데, 우리 여기 왠지 저 어항, 어항 있어야 되는 거. 자, 이렇게 십육 볼트 제품군들 요즘에 계양에서 출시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괜찮은 제품군들이 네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최근에 계양에서 되게 잘 보고 있는 제품군은 해머 드릴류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로 한번 잠깐만 보세요. 이거 제가 저 되게 좋아해요. 요거 저진동인데 힘이 꽤 좋거든요. 요것도 한번 사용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혹시 요거 시연 되나요? 이렇게 해서 들고 와도 되나?
아, 계양은 심지어 꽉 차 있는 것도 없어. 아, 얘는 차 있네 그래도. 요거 지금 계양에서 나오고 있는 장갑이에요? 요런.
아마 대기 중입니다.
아, 대기 중이에요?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네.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게 저진동이라서 좋아하는데 저진동에 저진동 장갑을 주네. 혹시 요거보다 비트 두꺼운 건 없죠? 이왕 하는 김에.
아, 지금 저희가 예, 얇은 거 갖고.
알겠습니다. 박람회잖아요. 네, 박람회, 박람회니까. 제가 지금 왜 웃으면서 뚫었냐면 저진동 장갑을 끼니까 진동이 안 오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장갑 끼고 일하는 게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장갑 좋네 이거. 이거 출시했으면 좋겠는데 계양에서. 다 뚫고 그 밑에 것도 뚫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좋네. 이건 제가 좋은 거 알고 있어요. 장갑이. <laughs> 저진동 장갑 좋네요. 좋은데요?
<laughs>
출시하시면 안 돼요?
아, 예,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박람회 재미인 것 같아요. 뭐 미출시 제품도 만나보고 출시가 될지 안 될지 하는 제품도 만져보고 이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재밌네요 오늘. 오랜만에 박람회 왔는데 재밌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방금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현재 계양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가 있대요. 이거는 꼭 만약에 계양을 구매를 하실 분들이시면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는 이벤트인 게 뭐냐면, 우리가 십육 볼트 제품군들 한창 라인업들이 지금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배터리 한 개 더 준대요. 그러니까 쓰리 배터리 라인이 되는 거죠. 원래 우리는 배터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배터리 한 개를 더 준다고 하고, 우리가 H 시리즈 이십 볼트 시리즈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십팔 볼트 송풍기 베어투를 모든 분들께 지금 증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곧 송풍기 시즌이 돌아오잖아요. 그 지긋지긋한 낙엽들이 떨어지는 그런 계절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송풍기는 무조건 좋은 거거든요. 계양을 구매를 희망하셨던 분들이시라면 지금 정말 괜찮은 이벤트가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어우, 계양 재밌네 오늘. 근데 지금 계양 부스에 사람 진짜 많거든요. 이 정도면 가져가도 몰라. 나중에 행사 끝나고 알겠지. 이게 박람회의 묘미이기도 하거든요. 계양이 이번에 툴 벨트를 출시를 했었는데 제가 영상에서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왜냐면 저기 뒷집하고 얘하고 호환이 되거든. <laughs> 이게 원터치 툴벨트예요. 여기다가 체결해서 쓰는 건데 굉장히 유명한 회사가 있죠. 네, 음, 저기 이게 옆집에 있는 그거랑 이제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네, 리뷰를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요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품 출시는 당연히 잘 됐어요. 계양 툴벨트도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출시를 잘 했는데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는 걸로 하고, 이번 박람회는 이게 많이 없는데 재밌게 잘 보고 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제가 보통은 요즘에 박람회를 많이 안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 이게 옛날에 박람회하고는 분위기가 바뀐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박람회는 제가 싫어하는 그런 판매장이 아닌 신제품 홍보의 장으로 바뀐 것 같아서 규모가 부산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아쉽긴 하지만 되게 재밌게 잘 보고 갑니다. 영상으로는 어떻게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케 안녕. 끝!